오늘은 새로운 멤버가 있습니다. 너 소개해. 친구잖아, 야!
안녕!
임유라!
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사랑의 친구 임유라입니다. 앞으로 잘 부탁해요.
그래. 그래. 이 내 거가 있을 겁니다. 내 거예요, 내.
이제 내 차례야.
예.
오늘은 요정 게임을 한번 배우겠습니다.
여덟 개
<laughs> 하지 마세요!
뭐라고, 이거.
나도 한번 해볼래요.
안 돼! 안 돼. 잠깐만. 빨리 좀 하시오.
네, 알겠습니다.
아주 보랑소녀 아닙니까?
맞아요.
야.
그걸 이렇게 합니까?
야.
왜요?
좋아.
잠깐만요.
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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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봐.
아, 잠깐만 기다려.
야, 이 자식아.
<laughs> 아, 잠깐만요.
넌 보랑소녀가 아니었어.
나 보라소녀 맞아.
뻥치지 마. 안 돼. <laughs> 예. 빵. 이제 제가 오늘은
어때요? 예쁘죠?
이 시간에 마칠까요?
네.
예. <laughs> 유튜버 예.
하지 마세요!
오늘은 여기까지.
<laughs> 나도 한번 해볼래.
다편 기다려.